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자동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laughs> 에, 아까 방송 중에 에, 자기 코너인 줄 알고 어, 말을 하다가 들키셨죠? 한국폴리텍대학 자동차학과 교수 겸 애니카랜드 문학점 대표 고동원 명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명장님.
<laughs>
원래가 이제 에, 캠페인 나갈 때 이제 스튜디오에 초대 손님들이 들어오시는데 명장님께서는 빨리 네.
네.
우리 청취자분들의 이 질문들을 빨리 질문들에 빨리 답을 해주시고 싶으셔가지고 아까 이지한 리포터 어, 이야기 하자마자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예, 바로 <laughs> 여기서 얘기를 좀 인사를 했는데, 그나저나 명장님, 저희 예, 자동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이 점점 인기가 많아지나 봐요.
음. 네, 예. <laughs>
제가 명장님 기분 좋아지게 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점점 음.
아,
질문이 많아집니다.
음,
예, 명장님 어떡하세요? 이거 저희 저기 출경대 가족분들 어, 질문 다 해결해 주시려면은 정신 없으실 텐데 앞으로.
뭐 괜찮습니다. 관심을 가지고요.
예.
어, 더욱더 아무튼 그 실제로 어떤 그 실제 궁금한 사항들을요, 어, 정확하게 전달해주는, 어, 그런 어떤 그 매개체가 돼야 되겠지요.
예, 예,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질문으로 그럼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장님.
예, 예, 예.
정훈통신원께서 어, 또 질문을 주셨어요. 이천십 년식 그랜드 카니발 인젝트 코일 불량 시에 인젝트 코일 불량 시에 불량난 코일만 교환이, 교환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은 전체 에, 교환을 하는 게 나은 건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에, 질문을 주셨거든요.
아, 이천십 년 그랜드, 이제 그, 그랜저 카니발.
카니발. 그랜드, 그랜드 카니발.
예, 그랜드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은 디젤 차량 같은데요.
예, 예. 디젤이죠.
예, 디젤인데, 뭐, 이제 인젝터 구조상 가솔린하고 이제 디젤 차량하고 틀리거든요.
예.
어.
인젝, 저기 명장님께서 인젝터 전문가 아니십니까?
예, 저는 common rail이 이제 <laughs> 관심을 많이 가 직접 이제 수리를 하는데요.
<laughs> 예, 예. 어, 예, 예, 예.
뭐, 가솔린 차량 같은 것도 어셈블리 교체하는 거고요.
어셈블리가 뭡니까?
어, 어, 이제 부품이 이제 어스, 이제 어셈블리라고 그러죠. 통째로 나오는 거고요.
아, 통째로 부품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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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솔린은 가능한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요, 예, 실제로 인젝터 솔레노이드 밸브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자체가 부품이 partial로 나오는 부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인젝터 코일만큼은 따로 나오질 않아요.
예, 예. 아, 코일 불량이 되면은 이건 그럼 전체로 교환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어, 어차피 전체로 교체를 해야 되겠죠, 그 자체가요. 어, 그래서 신품은 가격이 좀 고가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지금은 이제 뭐 수리품으로 해서 주로 많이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체가요.
아, 예, 예. 아, 수리를 해서.
예, 예, 예.
아니, 근데 왜 코일이 왜 안 나와요, 명장님? 이거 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면은 이거 나오게 해줘야지, 업체에서.
어, 어, 인젝터 부품은 어떤 partial로 나오는 거 코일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체가요. 어, 그래서 뭐 이제 혹시 다른 부품이 고장 나가지고 이제 어떤 전문 정비하는 인젝트 전문 업소 가면 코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예.
대품들이요. 아, 그래서 실제 그걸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마.
아, 수리한 그 코일로 다시 교체가 가능하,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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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생을 해서 이제 교체를 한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뭐 전체 교환을 하던 아니면 뭐, 뭐 망가진 것만 고-, 교환을 하던 상관없는 거죠.
예. 네. 네. 그렇죠?
아,
어, 어차피 이제 테스트를 해가지고 장착을 하기 때문에 어, 문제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예.
정원통신원님 참고해 주시고, 자, 그리고 여덕재님께서 지금 질문을 주셨어요. 아, 이천육 년식 뉴 스포티지고요. 예, 이천육 년식 아, 뉴 스포티지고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아, 운행을 했습니다. 아, 가끔, 아주 가끔 달리다가 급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시동 꺼, 아이고, 시동 꺼짐 현상이 나타납니다. 가끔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수리를 하여야 될까요?
음, 음.
이렇게 문자를 주셨거든요.
예, 이천육 년 스포티지 이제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이제 주행한 차량 같으면 어차피 디젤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실제로 뭐 연료 시스템 아마 다 바꿨으리라고 봅니다, 자체가. 왜냐하면 급제동 시만 연료 시스템이 연료 필터라든지 이런 부분을 점검을 했겠지요.
잠깐만요. 연료 시스템을 바꿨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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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왜냐 급제동 시만 시동이 꺼진다는 자체는 어, 연료 시스템 문제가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출발해서 어차피 이제 주행을 한 상태에서 문제가 있다면 그때 트러블이 생기는데 그때는 문제가 없다.
아, 예, 예.
자, 이럴 경우는 이제 급제동 시 어떤 중속이라든지 아니면 공회전 상태에 시동 꺼지는 이유는 이지알 쪽이 많습니다.
예. 이지알, 아, 그 저번 주에도 한번 명장님 이지알 쪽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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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지알이 열림 고착이 돼버리면 실제로, 어, 어떤 중속이라든지 공회전 상태에 신호 대기하에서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째 급제동시라고 그랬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일단 이지알 쪽 혹시 열림 고착으로 인해서 시동이 껴, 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자체가요.
아, 예, 예, 예. 어,
아마 그쪽을 점검해 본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덕재님, 그 이지알 쪽 한번 가서 점검 꼭 받아보시고요. 예. 자, 그리고 박영준님께서 질문 또 주셨어요.
네.
어, 명장님, 제가 삼 점 오 톤 마이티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트럭 같은데요.
네.
예, 마이티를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는 요소수입니다.
예.
요소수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하고, 요소수가, 어, 앵, 예, 이거 일본말을 써주셨는데, 예, 에, 요소수가 다 바닥이 나면 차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음.
이렇게 문자를 주셨어요.
예. 삼 점 오 톤 마이티 이제 끌고 다니신 분인데요.
예.
어, 우리 디젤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배출가스 그러보면 대표적으로 이제 매연 피엠이 있고요.
예, 예.
그다음 질소 산화물이 있다고 보면 되겠죠.
질소산화물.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제 이지알에서 이제 질소산화물을 이제 그 억제를 하, 하는 부분인데요.
예, 예, 예.
이 차적으로 이제 실제로 이제 연소가스가 나오는 도중에 이제 매연 플러스 질소산화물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질소산화물을 이제 요소수를 사용해 가지고 이걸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자체가.
예, 예. 그렇죠.
어, 대부분 운전자들이 요소수 그러면 아, 신형 시스템에서는 어,
이게 지금 저 유럽 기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어, 유럽 기준 해가지고 유로 육 이상 이제 적용된 차량이거든요, 이게 자, 자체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소수 그럼 에스씨알을 통해서 이제
에스씨알이라는 또 그, 그, 예, 또 기계가 또 있어요.
딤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길로 요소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뿌리진 뿌리는 거죠, 이제.
예, 예, 예.
그러니까 에스씨알 선택적 촉매 장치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질소산화물이 쌓이게 되면 센서가 감지를 하겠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컴퓨터는 이 쌓일 때 이제 그 요소수를 이용해서 여기다 뿌려줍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질소산화물을 그 물로 만들어주는 건가요?
그렇죠. 질소와 물로.
질소와 물로 만들어줘서 더 이 공해가 없, 이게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려고 그래서 지금 요소수가 있는 건데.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요소수 그럼 질소 산화물을 줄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매연 줄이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요, 명장님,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워셔액 같은 경우에는 급할 때는 어디 뭐 생수 사다가 잠깐 넣어가지고 뿌릴 수도 있듯이 요소수는 혹시 급할 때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는 액체 같은 건 없나요?
네. 네. 네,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아, 아, 요소 플러스 물이거든요, 자체가요.
아, 아, 예, 예, 예.
어, 요소 물인데요. 혹시 이게 물로, 물만 갖다 넣, 넣었을 때는 실제로 어떤 정화를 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자체가요.
아,
그 다음에 혹시 요소수가 부족해 경고등이 점등이 되면 차 출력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 예, 예. 아, 차 출력에도 이게 영향이 갑니까?
예, 예, 예. 없으면요. 어, 어차피 이제 유해가스가 발생되기 때문에 출력을 줄여버리는 거죠.
어,
또 이게 경고등이 점등된 후에 시동을 껐어요.
아, 예.
시동을 걸라고 하면 시동 걸리지 않습니다. 보충을 하라는 얘기죠, 자체가.
아, 아, 보충을 해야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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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까다롭게 돼 있네요, 요즘에는 차리, 차들이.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저, 아, 박영준님, 요소수에 대해서 이제 좀 아셨죠? 예, 감사하고요. 자, 그리고 이오육삼 님 질문입니다. 아, 엘피아이, 엘피지가 아니고 엘피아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인데 주행 중에 출력 부족 현상이 일어나 일반적으로 정비를 몇 차례 받았습니다. 점화계통 교환을 하고 연료 필터도 교환을 하고 이래도 개선이 안 돼서 인젝터 가격이 비싸서 초음파 세척, 아, 초음파 세척도 했는데 개선이 안 됩니다, 명장님.
음.
이렇게, 아, 뭐가 되게, 되게 심각한 것 같은데요, 이거?
예, 엘피지 이제 가스를 이용해서 이제 차량, 이제 운행하는 차량 같은데 아마 택시들이 이제 엘피아이 시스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아, 택시는 엘피지가 없어요?
예, 엘피아이를 사용하죠.
아, 엘피아이군요.
어, 엘피아이 이제 실제로 액상 분사하는 방식인데요.
예, 예.
아마 이분 같은 경우는 점화장치라든지 아마 이제 인젝터 자체가 초음파 세척했다는 자체는 좀 문제 있을 것 같아서 한 것 같은데요.
예.
실제로 엘피아이 차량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것도 이제 가솔린 차량처럼 연료 모터가 있습니다.
어? 아, 아, 저 휘발유 차량처럼?
펌프, 펌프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엘피지는 없어요. 펌프, 이제 펌프가 없는데 엘피아이 차량은 이제 연료 펌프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실제로 고장이 많이 나거든요.
아, 예, 예, 예. 어, 그래요.
예, 그래서 다른 정비를 다 하고 아마 이 관계는 점검은 안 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엘피아이 어떤 차량의 문제점, 고질적인 문제가 이 펌프 문제입니다, 자체가요.
아, 잠깐만, 펌프가 저기 저 연료 펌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 네, 연료 탱크 속에 내장되어 있는 타입이죠.
아, 연료 탱크 안에 엘피아이는 어, 모타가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아, 엘피지는 없는데.
예, 엘피지는 가스를 그냥 공급하는 타입이고 엘피아이는 액상 분사이기 때문에 모터가 있는데,
예, 예, 예. 아유, 근데 어떡합니까? 그 저기 그 통이 안에 가스가 다 들어있는데 거기서 뭐 자꾸 망가지면 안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엘피아이 이런 경우는요, 혹시 정비업소 가셔가지고, 어, 이제 서비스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실제 펌프가 얼마 정도 압력을 형성을 시키는지 안 되는지 이걸 보고 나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서비스 데이터. 아, 테스트를 먼저 하고 나서.
그렇지요. 예.
아.
그게 대략적으로 칠에서 한 구 바 정도 나오는데 그 이하로 떨어지면 출력 부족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예, 예, 예.
주행은 가능해요.
어. 만약에 저기, 아, 이거 출력이 너무 약한데요.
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그래서 서비스 데이터를 보고 이제 어차피 정비사들은 데이터에 근거해서 정비를 하기 때문에 이건 아마 먼저 봐야 될 부분이 연료 모터의 압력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연료 모터의 압력을 먼저 좀 봐야 된다.
압력. 예, 예, 예.
예, 이거 꼭 저 이오육삼 님 꼭 참고해 주시고 빨리 저 가서 연료 압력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어, 오늘 마지막 질문이 좀 될 것 같은데 시간이 금방 갑니다, 부장님.
음, 네.
삼칠팔구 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이천십오 년식 모닝 차량인데요.
음.
주행 중에는 잘 느끼지 못하겠는데 신호 대기하고 있으면은 차량이 툭툭 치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때 게이지판에 바늘이 흔들리듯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그런 그 흔들리는 느낌이 듭니다. 원인이 뭘까요? 이런 질문이거든요.
예, 모닝 차량, 이제 가솔린 차량 같은데요.
예, 예, 예.
어, 실제로 시내 주행할 때는 모르는데, 이제 운행 도중에 이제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마 느끼지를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근데 공회전 상태에 신호대기하고 있을 때 타코메다 이제 우리 알피엠 게이지라고 그러거든요.
어,
그 자체가요.
아, 알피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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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가 계기, 계기판 쳐다보면 속도 게이지가 있고요.
알피엠도 있고.
예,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데 알피엠 게이지가 아마 간헐적으로 이제 아마 움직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거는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이제 차량 부조 현상, 음, 어느 실린더 중에 한 개가 이제 정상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예.
음, 그걸. 아, 그게 부조 현상이라고 하는 거군요.
그래서 대부분 이런 현상들은 보면 점화 코일 쪽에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어? 아, 오늘 그 코일 얘기가 많이 나오네. <laughs> 아, 코일이 점화도 있고 인젝터 쪽에도 있고.
<laughs> 아까는 인젝터 코일 같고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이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혹시 점화 시스템이 한 개라도 나가면 코일이 지금 개별적으로 있거든요.
네. 아,
이게 한 개라도 나가면 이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점화 장치 쪽으로 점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삼칠팔구 님 참고해 주시고 자, 명장님 벌써 시간이 예, 벌써 또 빨리 이렇게 지나가서 음. 좀 오버됐어요. 이제 예, 여기서 바로 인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명장님.
네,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한국폴리텍대학 자동차학과 교수 겸 애니카랜드 문학점 대표 고동원 자동차 명장과 함께 했습니다.